안녕하세요. 연휴 편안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자, 한 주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시작 잘 하시고요. 자, 오늘은 음력 유월 이십오일 물때는 한물때입니다. 조금 물때예요. 내일 모레 곧배까지는 생선 입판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입판량이 있어도요, 안강망어선은 없고 자망어선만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생선 일요일이라서 생선 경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몰아서 보는 거고요. 참고하시죠. 연안 소형어선 네 척 이백오십오 상자, 안강망 열네 척 삼천이십 상자, 그리고 자망어선 다섯 척, 민어 팔백이십 마리, 잡어 이십, 병어 삼십, 오징어 육백 상자, 총 스물네 척 사천칠십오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민어 가격이 지금 많이 택배가 안 돼가지고 쉬었는데 민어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참고하십시오. 암놈 말고 순놈이 키로당 한 팔천 원 왔다 갔다 합니다. 경매 낙찰가가. 이거 딱 보시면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는 민어. 지금 민어 세고 있네요. 자, 오징어 봐볼게요. 이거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짜리. 이렇게 생겼고요. 아, 이건 스물다섯 마리짜리고, 스물다섯 마리짜리가 많네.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스무 마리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선도가 그닥 아주 좋진 않네요. 그죠? 그래도 뭐 어차피 활어가 아니고 선어니까 괜찮긴 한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리 가볼까요? 몇 척 안 되죠? 그리고 더군다나 양이, 생선 양이 많지가 않네요. 내일은 자망어선 몇 척 있고 경매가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총 스물네 척 사천칠십오 상자인데, 안강망 뭐 열한 소형에서 총 열여덟 척인데 삼천삼백 상자 들뚱말뚱 하고요. 자망어선이 많아요. 다섯 척인데 그 오징어가 육백에다가 민어가 좀 많죠. 지금 민어 차례니까 참고하시고. 안녕하세요. 잡어들. 아이고, 중간에 영상이 잘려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총 스물네 척 사천칠십오 상자예요. 근데 위판 척수에 비해서 생선량은, 특히 안강망어선들은 위판 척수에 비해서 생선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일 모레 곧배까지는 생선 위판량이 자망어선 빼고는 안강망어선 위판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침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 이따 뵐게요.